안녕하세요. 계란학교 가자입니다. 오늘 플레이 바로 무한의 계단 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엘리베이터 타주시고 코인이 없는 이유 어디 갔어 인형치 알았기 때문에 인형치는 코인이 없을 거예요. 10만 코인. 제 맞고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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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0계단. Oh my God. 광고, 이번 무슨 광고야? 아, 왜 광고가 안 떠? 그리고 호흡 인형, 칭호, 망실 근위대, 칭호한 게 더 덕후가 얼음 대전 이거 해볼까? 저기 있나? 찾았다. 운의 양. 크리스마스 양. 아, 이거 해보자 일단. 안 되면 하지 마. 크리스마스 트리, 크리스마스 트리. 1200점? 1200점? 에이, 설마 1200점을? 와, 정말 두 번이나? 250계단 일단 1200계단. 오케이, 해보도록 하지. 과연 어떻게 변신할까? 이런 거 말고 400 엘리베이터를 타야지. 누가 이런 실버 엘리베이터 400계단 엘리베이터를 그냥 와, 400계단이다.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 자, 그럼 다시 시작.
오케이. 오케이. 우리 레고 스톱모션 알죠?
차리는 거야? 완전 방구석 여포네. 우리 병사가 10배나 많으니 쳐들어가자.
저희 어머니가 댓글을 저한테 달았는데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가로질러 갈 수 없다고? 그럼 저 사이로 가야겠다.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막 저 앞에서 욕을 했어요.
울타리랑 망루로 막아버려서 막고만 있다가 끝났잖아. 이렇게 지형 활용을 할 수 있다고? 100만 대군이 고작 10만한테 지다니.
정말 어이가 없어서 저한테 화가 너무 심해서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누가 전략 좀 알려줘. 시즌2 폐업쟁탈 끝나지 않은 전쟁.
그래서 당장 구독 취소했어요. 그리고 저한테 막 누명도 씌웠어요. 막 자기가 방에 껴놓고선 막 저한테 했다고 막 그래요. 이렇게는 안 봤는데 진짜. 아, 스트레스 받아. 아, 정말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그냥 팝이 때문에 스트레스가 풀려도 당장 구독 빼세요. 레고 스톱모션.
아, 레곤 스모션이 빡 100개 더 남았. 아니, 왜 계속 죽어, 레곤 스모션. 아, 스트레스 받아, 레곤 스모션. 당장 구독 뺐어요, 저는. 저한테서 거짓말 치고. 아, 그래, 약속을 잡았는데 안 지켜요, 레곤 스모션. 나중에 제가 레곤 스모션님한테 전화해갖고, 네? 할 거예요. 약속 정했지, 그래? 약속도 안 잡고. 아, 약속을 지키는데 안 지켜요, 그냥. 자, 소리 지르고, 물건 던지고, 막 제가 어떤 물건이 짝퉁인데 막 계속 정품이래요, 학교에서. 그래서 막 제 친구들도 막 정품이라 그런, 아니 짝퉁이라 그러는데 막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막 지우개를 집어 던졌어요, 그냥. 아, 이건 나중에 할게요. 코인이 다 없어지고 있어. 아, 그러면 오늘은 레고에스토모션님한테 전화를 걸게요.